도와줘요, 아이쿠!
저건 무슨 꽃일까? 야외식물 조심하기.
오늘은 다양한 식물에 대해 배워보자구.
천광년 날아온 우주 최고 꽃미남 왕자.
얼마 전에 집에 가는 도중 예쁜 꽃을 발견했어. 그런데 그 꽃을 만지는 순간 온몸이 가렵고 눈이 빨갛게 충혈되더니 계속 재채기가 나는 거야. 그래서 엄마랑 같이 바로 병원 응급실에 가야만 했어. 예쁜 꽃이 그렇게 위험할 수 있다니. 다른 위험한 식물은 어떤 게 있는지 요정님께 물어봐줘.
어? 이 예쁜 꽃이 그렇게 위험하다고요? 전 아무렇지도 않은데 왕자님은 어떠세요?
아치! 그거 당장 치워. 아치!
아니, 왕자님, 감기 걸리셨어요? 혹시 열도 나세요?
그 꽃 당장 치우지 못해. 저 꽃만 있으면 재채기가 난단 말이야.
네? 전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넌 로봇이잖아, 이 고물 로봇.
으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좋은 향기예요. 안녕 아이쿠 비비.
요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런, 미안해요 아이쿠.
에?
아이쿠가 꽃 알러지가 있었군요.
어?
알러지?
알러지가 뭐예요, 요정님?
알러지라는 것은 몇몇 꽃 때문에 몸에 두드러기가 생기거나 통증이 생기는 것을 말해요. 예쁜 꽃은 사람의 기분을 즐겁게 해주지만 이렇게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위험할 수도 있답니다.
아, 그럼 모든 꽃들이 위험한가요?
그렇지 않아요. 하지만 사람에 따라 특정한 꽃 알러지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답니다. 아주 위험한 독이 있는 식물도 있어요. 요즘 야외나 산에서 잘 모르는 식물을 만지거나 먹어서 탈이 나는 경우도 많아요. 어떻게 하면 모르는 식물에게서 자신을 지킬 수 있을지 식물 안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대부분의 꽃과 식물은 위험하지 않아요. 하지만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떤 식물이 위험한지 우리들은 알기 어렵답니다. 어떤 식물은 맨살에 닿거나 스치기만 해도 벌에 쏘인 것처럼 붓거나 두드러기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야외로 나갈 때는 소매가 긴 옷을 입거나 목이 긴 양말을 신고 피부를 보호해야겠죠. 길이나 산에서 볼 수 있는 여러 식물들은 보기에는 아름답지만 아무거나 먹거나 함부로 만지면 위험해요.
자, 그럼 퀴즈! 산에 오를 때는 어떤 옷을 입는 게 좋을까요?
뛰어다니기 좋게 짧은 바지와 민소매 티셔츠를 입어야겠어요. <laughs> 응?
왕자님, 산에도 위험한 식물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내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긴 소매 옷을 입고 목이 긴 양말을 신어야 하지 않을까요?
응? 어?
딩동댕! 비비 정답이에요. 어떤 곳에 위험한 식물이 있을지 알 수 없고 또 독이 없는 식물도 어떤 사람에게는 알러지가 있을 수 있답니다. 혹시 알러지 반응이 생긴다면 바로 보호자와 함께 병원에 가는 것이 좋아요.
죄송해요, 왕자님.
음.
저는 왕자님이 꽃 알러지가 있는지도 모르고. <laughs>
에헴, 모르고 한 일이니 용서해주지. 다음부턴 좀 더 세심하게 신경 쓰도록 해, 비비. <laughs>
네, 왕자님.
그래요, 비비. 어린이 친구들도 꽃을 선물하거나 야외로 놀러 갈 때 혹시 알러지가 있지는 않은지 꼭 알아보고 살펴보도록 해요.
네.
네. 응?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건강하게.
씩씩하게.
안녕.
안녕!
안녕.
어린이 안전교육은 아이쿠.
왕자님은 어디 가신 거야? 검색해봐야지.